자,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자, x의 평균과 분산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확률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하셔야 되는 것은 확률의 합은 1이다. 요거 먼저 써셔야 되겠죠. 그래서 2a 더하기 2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2a제곱 확률들의 합이 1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4a제곱 플러스 3a가 1인 거니까 마이너스 1은 0 되겠고요. 넘겨서 인수분해해 주시면은 a 플러스 1은 0 되겠고, 그러면 a는 4분의 1이 되거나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근데 확률이잖아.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없지, 그치? 그래서 a가 4분의 1인 거 확인하시면서 4분의 1 넣어주시면은 2분의 1 되겠고요. 4분의 1 넣어주시면은 16분의 1에서 2 곱하면 8분의 1 되겠고요. 4분의 1이고요. 8분의 1. 요거 더 더해주시면은 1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확률은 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평균 구해야 되겠네요. 평균은 변량과 확률을 곱해서 죄다 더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곱하면 1이고요. 곱하면 2분의 1이고요. 곱하면 2분의 3이고요. 곱하면 1입니다. 자, 변량이랑 확률이랑 곱한 값들입니다. 요거를 다 더하면 평균이 구해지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얼마 나오지? 4 나오나요? 자, 이렇게 평균 구했고요. 자, 이번에는 변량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변량이란다. 분산 구하셔야 되겠죠. 자, 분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으로 가셔도 되겠고, 아니면은 변량 제곱의 평균에다가 평균의 제곱을 빼셔도 분산을 구해 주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량 제곱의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변량 제곱의 평균. 그러면 변량 제곱해 주시면은 4, 16, 36, 64 되겠고요. 그러면 변량 제곱의 평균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곱하면 2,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2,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9고요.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8 되겠네요. 그래서 요것들을 다 더해주면은 변량 제곱의 평균이 구해지겠다는 거지. 그러면 21 되나요? 그래서 여기 21이고요. 그 다음 평균의 제곱입니다. 근데 우리가 평균은 알지 않나? 평균 4네요. 자, 4제곱 하시면 16 돼서 빼주시면은 분산이 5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